할렐루야, 김진홍 목사입니다. 오늘은 제사 과 기도는 응답으로 완성됩니다. 본문은 이사야서 육십이 장 육 절에서 칠 절까지입니다. 우리 찾아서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서 육십이 장 육 절과 칠 절입니다. 예루살렘이여, 내가 너의 성벽 위에 파수꾼을 세우고 그들로 하여금 주야로 계속 잠잠하지 않게 하였느니라. 너희 여호와로 기억하시게 하는 자들아, 너희는 쉬지 말며 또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을 세워 세상에서 찬송을 받게 하시기까지 그로 쉬지 못하시게 하라. 아멘. 할렐루야. 기도는 응답으로 완성이 되는 것이죠. 교회에서 가장 필요한 일꾼들 가운데 그 한 부류는 저는 기도자들이라고 믿습니다. 기도로 하나님의 보좌를 움직일 수 있는 그러한 귀한 일꾼들이라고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기도자들을 찾고 계시고 기도하는 성도를 통하여 하나님 일하고 계십니다. 에스겔서 이십이 장 삼십 절 말씀을 보면 이 땅을 위하여 성을 쌓으며 성 무너진 데를 막아서서 나로 하여금 멸하지 못하게 할 사람을 내가 찾고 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은 하나님께서 기도자를 찾으신다는 뜻입니다. 역대하 십육 장 구 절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들을 위하여 능력을 베푸십니다. 기도자에게는 하나님께서 은혜와 능력을 베푸십니다. 하나님은 기도자를 찾으시고 그 기도를 통하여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를 이루어가고 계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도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님들을 통하여 일하시는 은혜가 있어야 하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기도하는 동기와 목적은 응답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응답이 있기 때문에 기도하고 바로 그 응답만이 지금 내가 기도하고 있는 상황에 유일한 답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도하지 않은 성도들이 참 많습니다. 왜 그럴까요? 기도의 능력을 믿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왜 기도를 이렇게 불신할까요? 기도를 해보았지만은 응답을 받지 못하였던 아쉬움과 또 그 상처로 인하여서 기도에 대하여서 머뭇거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분명히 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 기도가 답입니다.
하나님 앞에 드리는 기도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응답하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예, 첫 번째로 살펴볼 것은 기도와 응답은 구별을 하여야 됩니다. 하나님은 창조주이시고 사람은 피조물이죠. 하늘은 하나님의 영역이지만 땅은 사람에게 주어진 영역입니다. 내일은 하나님의 영역이고 오늘은 우리들이 살아가는 바로 시간입니다. 우리 사람들은 결코 내일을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이처럼 기도와 응답도 구분을 해야 됩니다. 기도는 우리 성도들이 합니다. 그러나 응답은 우리들의 몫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몫입니다. 기도를 우리가 하는데 이 기도는 하나님을 향한 우리 성도들의 믿음의 표현이죠. 이 믿음은 하나님께 보여드려야 됩니다. 응답이 지체되는 가운데서도 계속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를 드리며 나아가는 것, 이것은 인내가 뒷받침된 믿음의 표현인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기도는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 분명히 보여드리는 믿음의 표현입니다. 우리의 믿음은 보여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응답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입니다. 응답받지 못하는 기도는 기도자를 영적인 어둠과 의심 속으로 이끌어갑니다. 하지만 응답받은 기도는 한편으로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또 다른 한편으로는 우리 성도들, 기도자의 믿음을 더 강화시켜줍니다. 응답에는 플러스의 은혜가 있습니다. 기도의 응답으로 <clears throat> 그 기도가 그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장으로 이끌어주는 길을 다시 열어주시는 것이죠. 응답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두 번째로 기도는 반드시 응답을 받습니다. 간혹 응답받지 못한 기도에 대한 말씀을 우리가 듣곤 합니다. 대표적인 예가 성경에서 바울과 모세의 기도이죠. 바울은 자신의 육체적 연약, 사단의 가시, 이를 가지고 세 번이나 간구를 드립니다. 모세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저도 가나안 땅에 들어가고 싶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응답은 다르게 주어졌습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는 그런 경우들도 있었던 것이죠. 그러나 우리는 이 말씀과 사건들을 기도 응답을 받지 못해도 된다는 근거 구절로 사용해서는 곤란합니다. 사실 바울이나 모세의 경우는 극히 예외적이었습니다. 이들은 위대한 하나님의 사역자들이었는데 그 삶 가운데서 평생에 단 한 번 일어났던 보기 드문 경우인 것이죠.
만일 그들 삶을 살펴본다면 정말 수를 헤아릴 수 없을 정도의 기도 응답을 받은 기도의 용장들이었습니다. 앉은뱅이가 일어났고 죽은 자들이 일어났습니다. 하늘의 창이 열려서 그리고 반석에서 모든 사람들, 수백만의 사람들이 먹고 마시는 은혜의 역사를 이끌어낸 것이죠. 그러므로 저는 바울과 모세의 이 기도, 하나님께서 다르게 응답을 주셨던 것에 대하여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니다. 하나님은 그들에게 응답하셨고 다만 <clears throat> 이 모세와 바울이 그리던 것과는 좀 다르게 주어졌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다르게 주어졌던 그 응답조차도 모세와 바울에게는 참 유익하게 임하였다라는 것을 우리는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바울이 이런 고백을 하죠. 고린도후서 십이 장 구 절을 보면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니라 하신지라. <clears throat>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은 응답을 다르게 주실 수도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응답은 하나님의 몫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인정해 드려야 됩니다. 그러나 다르게 주시는 그 응답은 우리의 기대와 상상을 초월하는 하나님의 선을 이루실 줄로 믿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려야 되는 것이죠. <clears throat> 오늘 읽었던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육십이 장 육 절과 칠 절. 예루살렘이여, 내가 너의 성벽 위에 파수꾼을 세우고 그들로 하여금 주야로 계속 잠잠하지 않게 하였느니라. 너희 여호와로 기억하시게 하는 자들아, 너희는 쉬지 말며 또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을 세워 세상에서 찬송을 받게 하시기까지 그로 쉬지 못하시게 하라. 기도할 때 하나님 움직이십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이 우리의 형편을 기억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기도의 파수꾼이 되어야 하고 파수꾼을 세워야 됩니다. 주야로 잠잠하지 않고 부르짖어 기도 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이렇게까지 말하지 않았습니까? 그로 쉬지 못하시게 하라. 그가 누구일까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움직이시면 거기에 모든 것에 해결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기도는 하나님이 쉬지 못하시고 역사하시도록 하는 능력이 됨을 믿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의 사명을 받은 자들이 일어나야 됩니다.
기도에 귀한 은혜를 입었던 사무엘 선지자, 사무엘상 십이 장 이십삼 절에서 나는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여호와 앞에 결단코 범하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하나님의 절대 불변의 약속은 기도의 응답입니다. 기도의 응답이 있음을 굳건하게 믿으시고 우리는 기도를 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응답을 얻을 때 그것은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머무르고 있다는 뚜렷한 증거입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원활하다는 증거가 됩니다. 기도의 가치와 능력은 하나님의 약속에 근거하여 우리가 기도를 드렸다는 것이고 또 하나님이 응답을 주셨다는 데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참 답답하시죠? 저도 많이 답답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다시 한번 기도가 답이 됨을 믿어야 됩니다. 지금 대구가 영적으로 많이 무너져 있습니다. 바로 이때 대구의 교회와 성도들이 무너진 부분에 서야 됩니다. 기도의 두 팔을 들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쉬지 못하시도록 우리는 기도 드려야 됩니다. 하나님이 움직이실 것입니다. 왜요? 우리가 기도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 성도의 기도는 하나님이 반드시 응답하십니다. 왜요? 기도는 하나님의 응답으로 완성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루실 것이고 하나님이 완성하실 것입니다. 오늘도 이 말씀에 의하여서 하나님 앞에 기도로 나아가는 우리 서대구의 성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